우리 한민족 아사달족의 뿌리에 관해서 말할 때 그 가운데 한 가지가 백의 민족이라고 그럽니다. 왜 우리 아사달족은 백의 민족이 되었을까요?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흰옷을 즐겨 입는 백의 민족으로 유명합니다. 중국과 우리나라 여러 문헌을 자료를 보아서 부여 이전 아마 단군 때부터 조선시대 이르기까지 오랫도록 흰옷을 즐겨 입고 입어왔습니다. 삼국지위지 동의전에 의하면 부여는 흰색을 숭상하여 흰옷을 널리 입었다라고 말했는데요. 고려 충렬왕 때라든지 조선시대 때 세조, 또 세종, 영조, 연산군 여러 왕들 시대 때 흰옷은 상복과 비슷하기 때문에 좀 빈티가 난다. 좀 나라가 좀 우울하게 보인다. 그래서 이 흰옷을 금지하는 금지령을 여러 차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끈기 있게 이 흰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물론 뭐 경제적인 면도 있다고 하지만 그것보다도 어떤 정체성과 관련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일본 염료 장사들이 흰옷을 입으니까 염료가 안 팔리잖아요. 그래서 흰옷을 금지하도록 압박을 넣어서 왕조를 통해서 검정색 옷을 보냈지만 백성들은 끈기 있게 흰옷을 고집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19세기에 한국을 다녀가는 많은 외국인들, 특히 뭐 선교사 이런 분들이 한국인의 남녀들을 막론하고 다 흰옷을 즐겨 입는다는데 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찍었던 많은 사진 자료들이 남아있는데요. 오페르트는 조선 기행에서 옷감 빛깔은 남자나 여자나 다 희다라고 말했고, 라게리는 천천히 그리고 육중하게 의젓하게 걸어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얀 옷을 입는다라고 증언했습니다. 영국의 가톨릭 이사벨라 비숍은 영국의 지리학자이자 또 여행가입니다. 한국 빨래의 흰색은 항상 나에게 마가복음의 예수님의 옷과 옷에 대해서 증언했던 세상의 어떤 빨래도 그토록 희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을 기억하게 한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그만큼 인상 깊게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예, 이 우시장을 촬영하는 모습이고요. 오른쪽 역시 다 흰옷 입은 마을 도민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여러 외국 선교사들이 한국인의 백의 착용에 놀라고 감탄했다고 합니다. 거룩한 백성들인가라는 의문을 또 가졌다고 합니다.
최남선의 조선상식문답에서는 말하기를 조선민족이 백의를 숭상함은 아득한 옛날부터 그러한 것으로서 수천 년 전에 부여 사람과 그 뒤 신라와 고려 그리고 조선의 역대 왕조에서도 한결같이 흰옷을 입었다라고 했습니다. 부여 사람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바로 중국 문헌에 부여 사람 소지가 나와 있기 때문이고 그 이전에 그런 기록이 없던 조선시대 때부터 고조선 때부터 그렇게 시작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대개 조선민족은 옛날에 태양을 하느님으로 알고 자기네가 하느님의 자손이라고 믿었는데 흰빛을 신성하게 여기고 흰옷을 자랑스러워 삼아 입다가 나중엔 모든 민족의 풍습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조선뿐만 아니라 세계 어디나 태양을 숭배하는 민족은 모두 흰빛을 신성하게 알고 흰옷을 입기 좋아하니 이를테면 이집트나 바빌론 풍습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사실 이 흰옷, 우리가 또 한국을 태양신 숭배했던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오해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천신, 하느님을 섬기는 백성이었고 지금도 이란에서 그 조로아스터교에서 태양을 숭배하지만 사실 그 태양 숭배가 아니라 창조주 하느님을 빛이기 때문에 그 빛을 의미해서 상징적으로 태양을 숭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슬람 역시 알라신 창조주죠. 그들은 창조주를 믿죠. 알라신을 섬기는 그들 역시 흰옷을 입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교적인 것과 관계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신과의 결부에서 신의 백성으로서 흰옷을 입었다 이렇게 최남선은 증언했습니다. 단군은 아사달족의 건국 신화이지만 민족이 번성하면서 요하에서부터 그죠? 흑룡강성 또 지금의 베이징까지 또 산동반도 한반도까지 한반도 남단까지 넓게 퍼지면서 많은 그 조선 소국이 생겼습니다. 그 아사달족의 모든 왕들을 단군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단군 왕검은 어떤 곳의 왕들인지 간에 창조주 하느님께 제단을 쌓고 제사를 했다고 봅니다. 그런 제단 쌓던 흔적들이 꽤 있는데요. 고대 사회는 신중심 사회였는데 이건 우리 단군 왕검만이 아니라 지구촌 그 당시 아마도 그 당시에 인류 문명의 초기 때 다 그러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창조주만을 섬기는 종교 문화적 형태가 세월이 지나가면서 인간의 욕망에 따라서 여러 다신론으로 진화되었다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인도 같은 경우에 처음에 그 아리안족의 종교는 브라만을 섬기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브라만에서 브라마후, 비시누, 쉬바 이렇게 브라마가 창조신이고 비시누가 섭리와 보존의 신이고 시바가 창조의 심판의 신이죠. 이렇게 세 개의 신으로 분화가 되는데 사실 창조주 하나님 한 분이 통치와 섭리도 하고 또 심판도 하겠죠. 그것이 맞겠죠. 근데 아무튼 이렇게 분화가 되었고 거기에서 또 사람들의 욕망에 따라서 3억 3천 개 이상의 수많은 신들로 분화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떤 문화 인류학자들은 애니미즘, 그 영들을 숭배하는 그 애니미즘에서 시작돼서 애니미즘에서 다신론으로, 다신론에서 유일신교로 발전되어 왔다고 하지만 가장 오래된 성경의 오래된 그런 그 신적 문헌인 성경은 바이블은 유일신 사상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신론으로 이렇게 내려간 것으로 이렇게 분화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천의식, 즉 하느님을 섬기는 의식은 일찍부터 시작된 것이죠. 대홍수는 노아 때 하나님이 인류를 심판해서 전 세계에 큰 대홍수를 보냈다고 하는 기록이 있는데요. 그래서 노아는 구제받은 후에, 구원받은 후에 창조주 하나님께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렸고 그 행위는 셈, 함, 야벳과 그 후에 모든 후손들에게 전수되었다고 봅니다. 이 대홍수의 사실을 증거해주는, 암시해주는 한 가지 글자가 있는데 중국의 배선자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배를 의미하는 방주 주자에다가 여덟 식구, 여덟 팔자, 여덟 팔자와 입구자 이렇게 해서 여덟 명, 여덟 식구가 이 배에 탔다 이런 것을 나타냄으로써 노아의 여덟 식구가 배를 타고 구원받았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고조선의 단군의 천신제사의 흔적이 여러 곳에 있는데 강화도의 마니산 오른쪽에 있는 우측 상단 사진입니다. 마니산, 산동성, 평양, 황해도 구월산 등지에 이러한 천신제사의 흔적이 나타나 있습니다. 고대 우리의 조상인 단군께서 하느님께 제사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200년 이후에 그 후 중국 상나라, 은나라 때부터도 제천의식이 있었다고 전해지며 명청 때는 황제가 자기 스스로를 천자, 즉 하느님의 아들로 자부하고 자처하면서 그 천단공원을 세워서 거기에서 정월 초하루에, 그리고 가물 때 기호제를 드리고 또 정월 초월에는 초하루에는 그 한 해의 풍년을 기원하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기년전이라고 하는 모습, 그 웅장한 모습입니다. 북경 보물 제1호로 여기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역시 많은 민이 천제 신앙의 흔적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했고 또 같이 모여서 공동체로 그 제천의식을 했습니다만은 명청 때 황제 권위가 하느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스스로를 천자, 자기만 천자라고 하면서 이렇게 황제만 천단의 공원에서 예배하고 기도했다. 이것을 본따 가지고 우리 한국에도 조선시대 때 <clears throat> 원난 환구단을 만들었죠. 지금의 조선호텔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왕인 고종 황제가 자기도 황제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도 드리다가 중국에서 온 명나라 사신들이 자꾸만 왜 이 천자도 아니면서 조선 왕이 천자도 아닌 주제에 왜 이렇게 천재께 제사하느냐 그렇게 자꾸 시비를 거니까 청나라 눈치 때문에 환구단 예배를 중지하다가 고종 황제 때 드렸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역시 하느님께 제사했던 흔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한시대 때 북쪽에는 고구려의 동매, 부여의 영고, 예의 무천, 이런 게 다 제천 행사들입니다. 그리고 마한, 진한, 변한 것 같은 삼한에서 제사를 맡은 대표인 제사장을 천군이라고 부르고 소도에서 천신제사를 관장했습니다. 주로 북쪽, 고구려나 부여, 동예 이런 북쪽에서는 5월에 수린날이라 그래서 그때 풍년을 기원하는 기풍제를 드렸고 나중에 그것이 단오가 되죠. 남쪽에서는 10월 달에 추수감사제를 드렸는데 나중에 지금의 추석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천신께 제사하던 것이 추수감사 추석인데요. 이조세 때 조상들에게 제사하고 왕만 하느님께 제사하고 신하들은 종묘사직에 제사하고 일반 백성들은 자기의 조상님께 제사하도록 그렇게 바꿨습니다. 유교적인 어떤 그 계층적인 권위 질서를 위해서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날까지 이조시대 때 이후로 추석 때 조상들에게 제사하는 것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아무튼 고대에는 모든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느님께 예배를 드렸다. 그것이 제천 행사인데요. 이때에 며칠씩 흰옷을 입고 노래하고 춤을 추며 즐겼다고 했습니다. 그때 나라에서는 형벌을 중단하고 죄수를 석방시켰다고 했습니다. 이런 기록들을 볼 때에 우리 조상들의 백의 흰옷과 강우의 기원은 제천행사와 상당히 관련이 깊다고 보겠습니다. 즉 신께 제사할 때 경건한 흰옷을 입게 되었고 그것이 유래가 되어서 신 앞에서의 경건의 상징으로서 그렇게 흰옷을 입은 것이 백의 민족이 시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사 후에 그래서 신과의 합일, 신과의 하모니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데 노래가 어쩌면 찬송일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기쁨으로 노래 부르고 춤을 즐겼는데 이것이 가무의 시작이다. 그리고 역시 우리가 그 각 종교, 기독교나 가톨릭에서 예배할 때 정성껏 깨끗한 옷을 입고 또 부활절이나 성탄절 때 그렇게 예복을 입고 또 여러분이 각 가정에서 제사를 드릴 때도 어떤 예복을 입고 하듯이 이 백의는 신께 대한 예복에서 시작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 출애굽기 40장 13절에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시편 29편 2절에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이렇게 볼 때 우리 한민족의 백의는 바로 여호와께 거룩한 의미, 성결의 의미를 가지고 흰옷을 입은 것이 시작되지 않았나. 그리고 그 부분 앞에서 코람데오의 정결한 삶을 강조하는 것이 백의의 시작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우리 민족의 어떤 깊은 뿌리와 정체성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